안녕하세요. 이슈이슈에서 정보보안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릴 식군입니다. 이번 SKT 해킹 사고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어떤 소식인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SK텔레콤이 해킹당하면서 유심 인증기 정보와 IMSI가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SK텔레콤에서는 19일 밤 외부 해킹 공격을 받아 일부 고객의 유심 관련 정보가 유출된 정황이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를 두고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심 정보가 유출되면 과연 어떤 일들이 발생을 할까요? 유심엔 휴대폰 번호, 가입 정보에 대한 정보를 식별할 수 있는 고유 아이디가 존재합니다. 유심이 핸드폰에 삽입이 되면 그 핸드폰의 사용자가 누구인지 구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즉, 유심은 통신상에서에 대한 신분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커가 유심 정보를 바탕으로 유심 cloning이라는 것을 사용해 복제하면 그 원래 주인이었던 사람인 척 통화할 수 있고 인증 문자를 받거나 휴대폰 결제까지 가능해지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유심 인증을 통해 본인의 신분을 확인하는 절차를 우리가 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할 수 있다는 큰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위험이 있어 SK텔레콤은 4월 28일부터 전국 SK텔레콤 매장과 공항 로밍센터에서 유심을 무료로 교체해준다는 서비스를 실시한다고 하니 꼭 가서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재고가 없다는 등의 여러가지 문제가 있기는 하던데 속상하지만 불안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고 찾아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 밖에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유심보호 서비스를 무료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SK텔레콤 홈페이지나 T월드 앱에서 무료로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타인이 내 유심을 몰래 다른 기기에 꽂아 쓰는 것을 막아주는 서비스예요. 두 번째는 해외 로밍 차단입니다. 해커는 주로 해외망을 통해 불법 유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월드 앱이나 고객센터에서 해외 로밍 서비스 차단을 신청해보세요. 세 번째는 의심스러운 활동 즉시 확인입니다. 이외에 갑자기 이유 없이 휴대폰이 먹통이 되거나 단말기 변경에 알림이 온다면 SK텔레콤 고객센터 080-800-0577로 문의해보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좋아요, 구독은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고요.
유심 cloning 등 모바일 해킹 위협이 궁금하다면 Android 모바일 앱 취약점 진단 과정에서 간접 경험과 대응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SKT 해킹 사건에서 발견된 악성코드 분석과 APT 공격 대응을 배우고 싶다면 APT 공격에 활용되는 악성코드 분석 심화 과정을 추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KISEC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빠잉!